어, 야, 퇴근했냐?
어, 퇴근했지?
뭐하냐?
그냥 누워있다. 왜?
나 취업했다.
어디로?
야, 이씨, 축하한다고 문자 안 하냐?
아, 그래. 축하한다. 그래서 어딘데?
야, 너 도르코라고 아냐?
도루코? 그건 일본 기업이냐?
야, 이씨, 우리나라 기업이야, 임마. 아니, 남자가 도르코도 모르냐? 야, 니 군대 안 갔다 왔지?
그래. 야, 나 유디티야.
아, <laughs> 우리 동네 특공대?
야, 공익 그렇게 부르지 말라니까. 야, 북한에서 무서워하는 게 공익이야.
야, 군대에서 지금 수십 년 동안 그거 지금 보급해줬는데, 야, 그걸 모르냐?
오, 그럼 대기업이네?
아니, 우리나라 중소기업이야.
참나. 난 또 삼성 들어간 줄 알았네.
야, 너 중소기업이 우리나라에 몇 퍼센트인지 모르지? 중소기업이 살아야 우리나라가 산다니까.
벌써 중소기업 많이들 장착되셨네요.
야, 네가 쓰는 것 중에 그 우리나라 중소기업 거 엄청 많을걸?
그래? 아니, 난 대기업만 쓰는데.
야, 너 그 손톱깎이 그거, 그 뭐 대기업 거야? 어디 거야?
보니까 칠칠칠이라고 적혀있는데? 야, 이거 여기는 진짜 유명하거든. 그러니까 잘 깎이잖아.
야, 쓰리세븐이잖아. 거기 우리나라 중소기업이야, 임마.
아니, 손톱깎이 중에서 이게 그렇게 유명해?
아, 그래. 그 확실히 군대 안 가니까 모르네, 임마. 어? 쓰리세븐 손톱깎이도 육해공 보급품이고 구십 개국에 수출되는 세계 점유율 일 위 기업이야, 임마.
아니, 중소기업인데 이렇게 좋다고?
그래, 임마. 그 우리나라 그 쌍용차 옛날 그것도 중소기업에 속했어.
와, 진짜로? 야, 우리 엄마 차도 코란도이신데 아직까지 잘 타고 계시거든.
아, 그 우리 군대 때 그 부대 대대장 차도 그 코란도였어. 아, 이 새끼 군대를 안 가니까, 어? 뭐 말을 할 수가 없어.
야, 그걸 꼭 군대 가야지 아냐? 아, 잠깐 기다려봐. 야, 나 스피커폰에 할게.
어?
아니, 내가 곧 요즘 소개팅이 오는데 최근에 얼굴에 공 좀 많이 들여야 되거든.
야, 뭐 바르냐?
야, 너 닥터지 달팽이 크림이라고 아냐?
아, 이 새끼 군대 얘기 안 할 수가 없네. 야, 그것도 그 군대 가면 피엑스에 파는 거야. 그거 엄청 유명한데.
와, 역시 대기업 다르긴 다르네.
야, 닥터지도 중소기업이야, 임마.
아, 진짜야? 야, 아니, 우리나라 중소기업 중에 좋은 곳이 엄청 많네?
그래, 중소기업이 살아야 우리나라가 산다니까. 앞으로 무시하지 마라.
알겠습니다, 형. 앞으로 존경하는 마음으로 우리나라 중소기업 물건들 잘 쓰겠습니다.
그래, 다음에 월급 타면 밥이나 한턱 사라.
그래, 들어가라.
응.